안녕하세요. progeCAD 기초 문자 스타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스타일이 있고 새로 추가할 수 있는 기능도 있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편리하고요. 명령어는 에스티 입력하면 됩니다. 스타일에 에스티 입력하면 되고 엔터 해주시면은 이렇게 문자 스타일 관리자 창이 열리게 됩니다. 여기서 기본은 스탠다드로 이제 설정이 되어 있을 건데 한번 이걸로 처음에 작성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글자가 보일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내가 추가를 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음, 새로 만들기를 먼저 클릭해 주고요. 여기다가 이제 새로 만들 스타일의 이름을 직접 입력하고 엔터 해주시면은 여기에 새로 생성이 되고요. 아래에서 문자 폰트를 직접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사용자가 필요한 폰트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적용하기 확인 눌러주시면 다시 한번 글자를 입력하면은 이렇게 내가 새로 만든 글자 스타일이 적용이 되고요. 이거는 기본 스탠다드 글 스타일로 그려지게 됩니다. 여기서 쉽게 바꿀 수도 있고 또 새로운 글자를 추가해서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스타일로 문자를 작성하기 때문에 보통 목적에 맞는 문자 스타일을 추가해서 새로 만들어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여기서 이제 원래 궁서체로 했는데 다시 뭐 다른 글씨체로 바꾸고 싶을 때는 다시 한번 이렇게 바꿔서 적용하기 확인을 하면 이렇게 또 한 번에 바뀌기 때문에 관리가 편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문자 스타일도 알아두시면 좋은 기능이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 progeCAD 기초 문자 스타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